음매입니다. 움투더 마! 자, 드디어 2020년 첫 번째 시즌 하얀 쥐의 해 설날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1월 17일 새벽부터 2월 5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지금은 새벽 쉣! 아침 6시를 조금 넘은 상황에 음매는 바로 쉣! 어떤 스킨들이 공개됐는지 음매 관찰노트 컨텐츠 시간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역시 솜브라의 이 가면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모습 아주 보기 좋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이 설날 이벤트와 함께 아티스트 너프, 그리고 디바의 엄청난 버프, 이런 큰 밸런스 패치도 있으니까요. 그거는 저번에 음매가 올렸던 밸런스 패치 영상을 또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깃발 뺏기 속공전 이런 모드도 생겼다고 하고, 그리고 이 스킨 이번에도 역시나 3주간 주간 챌린지 이벤트를 통해서 3개의 스킨을 또 얻을 수가 있네요. 설날 전리품 상자, 첫 번째 설날 전리품 상자, 이야! What the fuck? 자, 첫 번째 스킨은 수도승 스킨입니다. 이번 주간 챌린지 스킨 이벤트에서 첫 번째 1주차에 이제 지급이 되는 스님 둠피스트인데요. 발가락 보여요? 수도승인데 거의 파괴승 같은 느낌으로 뭔가 스님이라는 걸 위해서 이렇게 머리를 밀었다를 좀 더 확연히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가요? 무슨 한자가 또 적혀있네요. 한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와우! 눈도 흰색, 가운데 이마에 흰 점까지 누가 봐도 파괴승인 수도승 스킨입니다. 다음은 2주차에 지급이 되는 고대 동상 스킨입니다. 가고일처럼 무슨 동상인데 이거 완전 숲 스킨에, 이거 뭐예요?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니, 일반 스킨에 숲 스킨이 너무 똑같잖아. 고대 동상과 숲. 아니, 숲에 뭔가 거친 느낌을 더해주면 고대 동상이 됩니다. 윈스턴 유저분들한테 죄송하지만 뭐 볼 게 없네요. 자, 그리고 3주차에 지급받을 수 있는 종이 공예 스킨입니다. 뭐 이렇게 막 꾸며져 있어요. 무슨 무궁화 같은 느낌도 살짝 들긴 하는데 개뿔 그런 거 포장하지 말고요. 우와, 이렇게 다다다닥 붙어있어요. 저는 이걸 딱 보자마자 환공포증 느낌이 살짝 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이거 뭐예요? 해먼드는 뭐 금칠을 해놨어요. 우리 해먼드 빛나요. 황금무기 저리가라 수준의 우리 레킹볼 그 자체가 황금이 돼버리는 이 어마무시한 스킨 꼭 여러분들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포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닫으면 아주 귀여울 것 같아요. 진짜 공으로 변신해버리면 궁금하네요. 이 문양은 완전 공으로 되면 어떤 문양이 나올지. 자, 종이공의 핵심은 뭐다?
황금 해먼드. 다음은 전설 스킨 중 하나인 사물놀이 스킨입니다. 역시 탕모 돌리기 스킨인데요. 아주 멋있어요. 루시우드의 그 초록색 머리 대신 이게 되어 있고요. 머리 물론 있지만 회전이 잘 되는지는 발만 컨트롤하면 이렇게. 뭐야? 이 뭐야? <laughs> 코가리개다. 코가리개. 포도대장 맥크리 느낌도 나고요. 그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데 포도대장 맥크리랑 뭐 이렇게 같이 있으면 시너지가 일어날 듯한 그런 스킨입니다. 또 멋있고요. 다음은 탈춤. 와, 미쳤습니다. 요 스킨에 매우 좋은 혜택. 눈가에서 빛이 나고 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뒤에 이런 거는 무슨 장구 마냥 악기 마냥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좋습니다. 노란색 한복을 입고 있는 탈춤. 모이라 스킨. 지금 보이는 건 사실 이 눈에 있는 이 불빛밖에 안 보이거든요. 거기에 여기에 또 배에다가 또 다른 탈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좀 허전하지 말라고 무릎에도 뭔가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아주 집신 같은 느낌? 모이라는 그렇게 흥미롭게 다가오지 않았는데 막상 이렇게 보니까 흥미 넘치는 스킨이에요. 이번에 요 살랑살랑 거리는 거 보입니까? 이런 것까지 아주 멋있는 한복을 입혀놨습니다. 모이라 탈춤 스킨. 다음은 이제 중국의 문화를 섞은 브리기테의 경극 스킨이네요. 와, 도리깨가 이렇게 생겼었나? 좀 뭔가 더 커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 깃발이 4개나 있네. 이 뒤에 있는 게 사실 방어구 던져주는 그 장비 아닙니까? 여기 힐 표시도 있고요. 뭐야 이 딸랑이들. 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 브리기테가 이렇게 좀 얼굴이 이렇게 이질감 느껴지는 것도 처음이래요. 토르비온은 이 스킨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할지. 망토? 오, 신발도 뭔가 키높이 신발같이 느낌을 또 살렸습니다. 브리기테 경극 스킨. 자, 마지막 전설 스킨인 병검입니다. 오, 이 병검의 일단 매력 포인트는 이 가면이 바뀐다는 건데, 가면이 얼마나 다양한지 가면 개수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첫 번째 거 까먹었어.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11개인 것 같아요. 제 기억력에 의하면 일단은 솜브라에 가면은 11개로 타이즈 쫄쫄이 같은 바지의 의상 너무 예쁘고요. 브리기테 경극 스킨도 딸랑이가 있었잖아요. 우리 솜브라 병검 스킨도 이렇게 딸랑이 같은 느낌 초록색깔, 여기에도 이렇게 구슬 같은 모양, 옥진주 마냥 초록색 구슬이 또 몇 개씩 박혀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가면이 계속 바뀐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여서 또 전설 스킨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네 이런 느낌인데, 이런 포인트까지 있다 보니까 솜브라 유저들이 또 많이 사용할 것 같은 스킨으로 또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설날 이벤트에는 3주간 진행되는 챌린지 이벤트 3개와 전설 스킨 또 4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감정표현 2개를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역시 바스티온의 연날리기. 바스티온 감정표현은 정말 귀엽기 짝이 없습니다.
미여요 미여요 여보.
그리고 미리 공개됐던 호롱불이네요. 저는 그 연등 올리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호롱불 감정 표현은 진지하기 짝이 없죠? 타올라라 호요요요요요. 뭔가 한조의 슬픈 고독이 느껴지는 얼굴이에요. 이렇게 올릴 때 고독이 느껴져요. 우와. 마치 군대 입대가 하루 남은 그런 느낌의 얼굴. 승리 포즈도 3개밖에 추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떡국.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요. 아니, 미쳤어. 이거 감정 표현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어떻게 승리 포즈에만 활용할 생각을 하신 거죠? 아니, 어떻게 이게 승리 포즈야. 감정 표현으로 활용해야죠. 정신 나갔습니까? 아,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이 승리 포즈. 폭죽. 무난하게 폭죽 설날 이벤트에 딱 맞는 승리 포즈네요. 밸런스 아주 잘 맞추고 있고요. 사자 가면. 이건 뭐 그 트레이서의 그 사자 가면을 뿌려왔네요. 여기 뒤에 이렇게까지 있고, 잘 봤습니다. 뭐 스프레이는 뭐 이런 게 있다. 이번에도 하이라이트 연출이 하나밖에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작년 겨울에는 메이 거 하나가 등장했는데, 마지막 하이라이트 연출을 장식한 정크랫의 하이라이트 연출. <laughs> 이거는 이제 로드호그의 폭식과 뭔가 연계를 맺은 느낌이죠? 로드호그 폭식에 이제 옆에서 만두를 오지게 먹은 듯한 하이라이트 연출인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잘 만들었네요. 딱 맞네. 로드호그 하이라이트 연출과 딱 맞는 듯한 하이라이트 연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0년 첫 시즌 설날 이벤트에 공개된 스킨과 뭐 감정표현, 하이라이트 연출까지 다 확인해봤습니다. 지금 밤을 새서 거의 아침 6시 되자마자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제일 가장 마음에 드는 스킨은 또 어떤 것인지 댓글로 꼭 알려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음매는 좋은 컨텐츠와 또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일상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며, 그럼 음매!